아니, 열심히 찍고 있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찍었어. <laughs> 아, 이제 팔이 아파서, 아니 폰이 뭐가 시커매져. 그래서 보니까 세상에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실컷 떠들었어요. 지금 여기가 이게 이제 그 경리의 전통문화 경기 감영도 십이 폭인데 요게 요렇게 요렇게 이제 이렇게 그 성곽이 있어요. 근데 요렇게 보면 여기가 성 아니지, 여기 뒤가 성 밖, 성, 여기, 여기를 성 안으로 보나요? 그 여기가 지금 산이 몇 개가 있잖아. 하나, 산, 산봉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걸 하나하나 보면, 여기서 보면 이제 여기가, 여기가 지금 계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숭례문처럼 계단이 있잖아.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이제 성 아니에요. 근데 그리고 요, 요 나무들 있잖아요. 요거 우리나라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들. 이 그림은 우리나라 사람이 그린 거 아니에요. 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모든 그림은 우리나라 사람이 그린 게 아니라고. 요, 요, 여기, 여기 성벽 봐. 요거 보면 여기가 성 아니에요? 여기가 성 아니에요? 여기 사람이 있으니까 여기가 성 안으로 보지. 뭐 요상하게 그렸어. 앞뒤가 안 맞게. 요런 그림, 요거는 우리나라 거 아니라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딱 둘씩 짝을 지어가지고 그림을 그렸더라고. 이렇게. 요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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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거 뭐 봤냐? 예수 그리스도 교회인가 뭐 이렇게 그 전에 이렇게 둘이, 둘이 짝지어서 선교하러 다녔잖아. 딱 그 생각 나더라고. 혹시 이거 예수 그리스도 교회에서 그린 건가? 그 요런 거 나무나 요거 봤을 때 이것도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 그린 거예요. 이거 저기라. 그 여기에 둘이 있잖아요. 둘이. 여기도 둘이 있고. 여기도 둘이 이렇게 둘이 둘이 있잖아. 요, 요, 요거, 요거 봐봐요. 성 보면은 여기가 성 바뀌고 여기 성 아니지. 여기 사람이 있으니까. 여기도 여기 둘이잖아. 둘이. 둘이, 둘이. 여기 둘이. 거의 둘씩 짝지 않았어. 그리고 이게 여기 뭔지 모르겠 아니, 수양버들을 왜 주택가에 그려놨어? 수양버들이 주택가에 있어? 수, 수양버들은 냇가에 있잖아. 응? 연못가에. 요렇게 딱 이렇게 둘이 둘이 그러니까 딱 예수 그리스도교회가 생각이 나더라고. 어? 요런 나무, 요런 나무, 요런 나무. 이거 우리 거 아니야. 그리고 요거는 뭐 백목련일까요? 요건 저기 아니 그 자목련이고 이건 백목련인가? 그 목련꽃이 여름에 여름에 그랬어. 이거를 딱 보면 여기가 성 바뀌고 여기가 성 아니야. 근데 뭐 이게 성, 성 바뀌래. 이 그림 자세히 봐봐요. 이거 이거 나무들 우리나라 거 아니야. 아유, 팔 아파 죽겠네.
요, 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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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러면 여기가 성 바뀌고 여기가 성 아니지. 응? 그거 제일 그 오른쪽에 거기만 그 성 바뀐 것처럼 되고 나머지는 성 안 같아. 여기도 둘이 딱 그려놨잖아. 이렇게. 여기 둘이. 응? 여기 뭐 깽가리 치고 있어. 깽가리 치고. 가만히 있어봐. 여긴 깽가리 치고 아까 내가 이걸 봤나? 여기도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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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지금 성곽이 있는 것 같거든요. 요게. 그럼 여기 바뀌 성 바뀌고 여기 성 아니지. 그림을 요상하게 그죠? 앞뒤를 분간을 못하게 그려놨어. 이거를 또 모사를 했는데 대상을 줬더라고. 경리당이라고 해놨네. 경리당. 한글로. 한글이야 이거 경리당. 여기 둘이 뭐 이렇게 인사하는 거야 뭐야 여럿이. 어. 이 그림하고 여기서 깽가리 치고 가잖아. 이 그림하고 요 그림하고 연결인 것 같은데. 어쨌든 요것도 봐도 요렇게 보면 이게 여기고 여기대. 근데 우리나라는 나무를 해서 불을 뗐는데 요렇게 막아놓으면 어디서 나무를 해와 이 멍청한 놈들아. 그, 그 성곽이 있었다는 건 개구라야. 없었어. 그리고 서, 그 여기는 사람도 살지도 않았어. 이런 나무가 우리나라에 있었어요. 이거 이거 서양나무잖아. 요런 거, 요런 거. 그러니까 자기 머릿속에 있는 게 은연중에 나오는 거예요. 나와서 이렇게 그렸어. 은연중에는 대놓고 그렸네. 아니 여기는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묶어 있고 이 사람이 홍계하나 봐. 뭐 근데 이거 양반들인 것 같은데. 여기는 뭐야? 뭐 구경해? 이 노란 것은 뭘까요? 응? 이건 또 뭐야? 지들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그려놨어. 여긴 또 연못이네. 아니 여기 연못에다가 수양보드를 그려놔라. 요거는 또 소나무를 표현한다고 표현했어요. 요것도 그렇고. 근데 요거 이건 나중에 그려놨나? 이게 색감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봤을 때 이거는 육십오 년도 이후에 그린 거야. 여기는 또 성곽이 없네. 여기 연꽃.
가, 여기, 여기, 여기 가명이 이렇게 이게, 이거 뭐 하는 사람들이야? 군사들이야. 그리고 어떻게 천막이 있어요. 어? 시커먼 천막을 그것도. 이거 천막을 어떻게 생산했대? 이거, 이, 이것도 좀 믿기기 힘들어. 이런 건물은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지은, 저기, 우리나라의 기와집이라고 지은 것, 건물들이에요. 어? 도시개발, 주택개량한다고, 개발한다고. 어. 그러니까 육십 년대 요런 집 지으느라고 거기 사는 사람들 쫓아내가지고 그 사람들이 화전민이 됐는가? 이제 그, 그래갖고 저리, 저기 산으로 들어가서 바질구며 살았는가? 그러면은 말이 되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읍내 도시 만들면서 거기에 그래도 아주 사람이 살진 않고 좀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을 이제 그 사람들이 쫓겨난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화전민이 된 것 같은데. 그러면 말이 되는데. 여기는 또 뭐 그, 그 국궁장인가? 여기는 뭐 강이야 뭐야. 이게 뭘까요? 이거? 강이야 모래사장이야. 이상하네. 초, 지, 지붕은 초가지금인데 이 벽 봐요. 벽은 또 고급이야. <laughs> 참 웃겨. 아무튼 웃겨요. 그 이 경기 감영도를 이제 서울시가 또 요거를 복원을 한대요. 아, 돈의문을 복원한대. 돈의문을. 돈의문 밖에 있대. 그러니까 이 인간들이 서대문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이게 서대문 터라고 지들이 정한 거지. 응? 원래 서대문, 그 숭례문, 그 동대문 없었어. 지은 거지. 그리고 영화 세트장에서 지은 게 지금 현실화가 된 거예요. 여기 지금 이거 집이야, 아니면 갈대야. 이거 집이야, 갈대야. 이걸 요렇게 소에다가, 우리나라는 이게 소에다 이렇게 짐을 싣고 다니지 않았어.
이거 수상하잖아. 아, 이게 충청도에도 있더라고. 충청도에도. 근데 요, 도, 여기, 여기가 틀리고 동먼문이라고 그랬고, 그 전철 레일 자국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것들이 여기다 간판만 바꿔가면서 저기 한 거예요. 간판만 바꿔가면서 쓴 거야. 저기 어디였더라? 내가 그거 캡처를 했을까? 이, 이게 지금 모사를 한 거래요. 모사. 모사했는데 대상 받았어. 내가 캡처를 안 해놨나 보다. 아이, 왜 캡처를 안 했지? 이 사진도 봐봐요. 요렇게 흑백으로 하니까 옛날 사진 같잖아. <laughs> 어머, 꺼졌어. 아이씨, 그걸 왜 캡처를 안 했지? 아무튼 이 경기감영도는 이거는 그 상상도예요. 상상도. 거기다가 우리나라 사람이 그리지도 않았어. 내가 볼 때는 예수 그리스도교하고 관계가, 그 그리스도가 관계 있는 사람들이 그렸어. 끝.